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, 오늘 뭐 하지? 오늘 포켓몬 할 거긴 할 건데, 그 전에 뭐 할까 좀 생각을 좀 해봤는데, 딱히 뭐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. 음, 일단은 인터넷이나 좀 돌아다닐까 했는데, 예, 왜요? 뭐 있나요? <laughs> 맞추기 아이오요? 그게 뭐예요? 뭔지 보고, <laughs> 맞추기 아이오가 뭐예요? 퀴즈라고요? 말씀 한번 해보시죠. <laughs> 한번 말씀해보세요. 간단한 퀴즈 사이트라고요? 음, 한번 줘보세요, 그러면. <laughs> 한번 줘보세요. 음, 한번 줘보세요. 주시면 한번 해볼게요. 그거 하고 그냥 저기 뭐야, 그 저거 하면 되겠다. 포켓몬 하면 되겠다. 일단 좀 보고. 어, 왜 하나도 못 맞출 것 같지? <laughs> 피드백 기준 두 가지라고요? 아, 아 여기 맞추기 게임 있는 그런 그런 곳이구나. 어, 정답이 너무 마이너하거나 재미없냐. 근데 나 이거 왜 아무것도 모를 것 같지? 나 이거 <laughs> 지금 껍데기만 봤는데 발로란트 인 건 알겠거든? 캐릭터가? 맞지? 발로란트 캐릭터지? 아닌가? 뭔가 발로란트 캐릭터 같은데 뭔가 하나도 못 맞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거? 재미없으면 패스해달라고요? 알았어요. <laughs> 일단 한번 해봅시다. 뭐 주셨으니까. 이거는 뿅. 이거 맞죠?
한번 해볼게요. 이거 뭐 한 열 개는 너무 적고 서른 개는 너무 많을 것 같고 스무 개만 해볼게요. 신창섭. <laughs> 아니야? 아, 뭐, 뭐 맞추는 거야? 잠깐만, 다시. 잠깐만. 아, 게임이나 애니 뭐 이런 거 맞추는 거야? 아, 게임 제목. 아, 그러니까 커뮤니티 사진을 보고 어떤 게임인지 어떤 애니인지 어떤 만화인지 맞추는 거다. 아, 오케이. 알았어. 근데 이거 기준이 좀 그렇게 돼 있나? 그, 어, 막 뭐라고 해야 되지? 메이플 스토리. 근데 메이플이라고 쳐도 맞음? 이것도 이것도 맞, 맞는 거임? 둘 다 둘 다 맞는 거임? 줄임말은 가능해? 음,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, 가보자. 아, 이거 너무 쉽잖아. <laughs> 이거 뭐야? 하이 눈에서 갑자기. 아, 근데 이거 영어로 돼 있으면, 이렇게 돼 있으면은 모르는 사람 많아. 그리고 보기 힘들어. 일단은 오버워치. 이건 너무 쉽잖아. 그냥 보자마자 바로 알 수밖에 없어, 이거는. 포켓 몬스터. 지금 이거 끝나고 하려는 게 포켓 몬스터 카드 게임이죠. 포켓 몬스터. 오케이. 포켓 몬스터. 혹시 이것도 막 포켓 띄고 몬스터 뭐 이렇게 해야 돼요? 아니면은 뭐 띄어쓰기까지 봐? 오케이. <laughs> 나 이거 알아. 아, 띄어쓰기는 상관없어? 나 이거 알아. 북두의 권. 이거 저기랑 헷갈리기 쉽거든? 그 뭐라 그러죠? 그 조조? 이런 거랑 헷갈리기 쉬운데 북두의 권 맞지? 아, 띄어쓰기 안 해도 되네. 그럼 웬만큼 알지. 이건 뭐야? 동물의 숲. 그 맞지? 너구리 옆에 있는 애. 얘 너구리 옆에 있는 애 걔잖아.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. 하도 오래돼서 가지고. 네, 스위치 처음 사고선 얼마 안 돼서 한 게임 중에 하나가 동물의 숲이었어. 그때 너무 재밌게 했었는데 매일 접속해가지고 어? 그 막 세금 어떻게든 세금 만들었나? 그 세금이 아니라 그 뭐였지? 내가 집 지어주고 그 갚는 돈 갚는다고 진짜 맨날 응? 개같이 열심히 했는데 동물의 숲을 안 넣었다고요? 이거 뭔 소리야? 동물의 숲 아니야 이거? 동물의 숲이잖아. 이런! 모여봐요? 아이 진짜 피드백 하나 들어갑니다. 동물의 숲이라고.
<laughs> 넣어주세요. 다음. 에이, 이건 쉽지. 유희왕. 조이 아니야, 조이. 어? 이거 근데 나 무슨 장면인지 몰라. 나 유희왕 하면서 조이가 이렇게 하는 거를 보지를 못했거든? 분명히? 이건 뭐예요? 꺼지세요. <laughs> 조이가 요지랄 하는 걸 보지를 못했거든? 이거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어. 나 유희왕 하면서 이거를 보지를 못했어. 주사위 게임 하러 갈 때? 어... 모르겠어요. 이거 이 그 장면을 캡처해서 올려놓은 건 많이 봤어. 근데 내가 실제로 투니버스나 뭐 이런 데에서 보지는 못했어. 투니버스 요즘에 다 하나? 투니버스 <laughs> 보질 않아가지고. 네, 투니버스를 언제였지? 투니버스를 내가 마지막으로 본 게 아마 고딩이나 중딩 때였을 거야. 유희왕 보시긴 했냐고요? 저 유희왕 카드게임도 열심히 했다니까요. 저 지금 포켓몬 카드게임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. 오토바이 타는 유희왕 재밌다고요? 오토바이 타는 거부터 걸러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나는 유희왕 지엑스가 끝이야. 에이, 니케. 설마 승리의 여신 앞에다 적어줘야 되는 거 아니지? 도로롱이잖아. 이거는 너무 유명하죠. 모를 수가 없지. 이거에서 생성되는 그 뭐야, 머, 머가리랑 이것만 바꿔가지고 생성되는 게 엄청 많잖아. 이거 되게 귀여워. 이번에 니케 만우절 때 이제 저기 뭐야 그것도 나왔죠. 그 이모티콘. 예, 공식 굿즈도 나오고 이모티콘도 나왔는데 그 니케 이모티콘이 이모티콘이 약간 그 도로롱 도로롱? 도로롱 약간 이모티콘이 약간 조금 음 모자르게 나왔어. 약간 이 원작의 느낌이 안 살아. 그 하찮은 느낌이 약간 안 살아. 그래도 나름 귀여운 이모티콘이었다. 음, 저도 지금 사서 친구랑 같이 쓰고 있는데, 니케 하던 친구랑 같이 쓰고 있는데, 예, 재밌습니다. 어, 뭐 니케캐가 돼 있어 왜? 에이, 슬램덩크 이건 유명하지. 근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, 슬램덩크는 알고 있으나 슬램덩크를 단 일 화도 보지 않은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나 슬램덩크 안 봤어. 내가 애니메이션도 좋아하고 게임도 좋아하고 하니까 이제 작은 어머니가 슬램덩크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저희 작은 어머니가. 저희 작은 어머니가 슬램덩크 진짜 좋아하시는데 슬램덩크를 저한테 왜 안 보냐고 빨리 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근데 나는 끝까지 안 보고 있긴 해. <laughs> 뭔가 살짝 뭔가 아, 보게 되면 볼 텐데 뭔가 안 끌린다고 해야 되나? 지금 안 끌려. 뭔가 끌리면 언젠간 보겠지. 넷플릭스에 있나? 넷플릭스에 있어요? 제가 넷플릭스 가입돼 있는데 넷플릭스에 있으면은 언젠가는 한번 볼 수도 있어. <laughs> 어쨌든 슬램덩크. 아, 극장판이 요약판이야? 그러면은 그 막 화수가 엄청 많은 거를 그 뭐야 그 줄여놓은 거야? 극장판으로? 그러면은 슬램덩크 극장판이 몇 분짜리야? 슬램덩크 극장판 이거 어 몇 분짜리야? 알 수가 없네. 네이버에 있지 않을까? 헉, 엄청 많이 봤다. 거의 오백만 찍을 뻔했네. 시간이 안 써. 아, 두 시간이네. 아, 두 시간이네, 두 시간. 예. 이 정도면 볼만하긴 한데. 아, 뭐야 이거 왜 이래. 슬램덩크. 핫소, 핫소스통 됩니까? 핫소스통 됩니까? 이거 센스 있는 사람이면 넣어놔야 될 거 아니야? 아, 맞다. 공식 명칭만 된다 했지? <laughs> 하스스톤. 이거 Easter egg로 넣어놓죠. <laughs> 하스스톤. 이거 어때? 하스스톤. 아! 문명인데. 아, 돌겜에서 멈췄어? 핫소스, 하, 하스스톤 좀 빨리 하면 핫소스톤이잖아. 문명 시리즈 아니라고? 시리즈 아니라고? 이거 유혈 사태 일어나지 않는다 이거 아니에요? 이렇게 해줘야 돼? 본편만 기입이라고? 어? 문명 오 하고 그 뒤에 그 본편 이름이 써있어? 이건 나 몰라. 문명 오 아니야? 어? 뭐야, 문명 맞네. <laughs> 왜, 왜, 왜? 문명 아니야? 시작할 때 적어놓는다고? 아, 뒤에 숫자 빼라고? 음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니까, 뭐, 예를 들면은, 이제, 뭐, 뭐야, 뭐, 스타크래프트 원이 있고 스타크래프트 투가 있다. 그러면은, 스타크래프트, 그리고 스타크래프트 투 같이 이제, 여기 그림에 있으면은, 그냥 스타크래프트라고만 쳐라. 약간 이런 거잖아. 그지? 어? 요건 뭐야? 근데 요거 알긴 알겠어. 보친 건 알겠는데, 이 아저씨 누구야? <laughs> 보치도 나 보진 않았어. 나도 보치는 보지 않았는데 알아. <laughs> 알아. 보치는 안 봤거든? 알아. 보치더락. 보치더락이잖아. 보치더락 아니야? 더락. 그치.
이렇게 두 가지 섞인 거는 뭘로 해야 돼? 근데 애니메이션이니까 이게 맞잖아? 아, 둘 다 복수 정답 처리야? 아. 어, 락도 되네? 록도, 록이구나, 원래는. 에미가 둘이. 알딸. 우마무스메. 이거, 아씨, 누구였지? 나 기억이 안 나, 이 말. 그, 어? 아니에요? 아, 말딸은 공식 명칭 아니니까 안 된다고? 우마무스메 맞잖아, 우마무스메. 이거 한국어야, 한국어. 우마, 말, 무스메, 딸. <laughs> 말딸. 정확하잖아. 직독직해. 어? 아, 근데 얘 기억이 안 나. 한참 옛날에 뭔가 기억이 났거든? 근데 기억이 안 나네. 그 스타, 스타였나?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주인공한테 어미, <laughs> 엄마가 둘이라서 <laughs> 좋겠다고 하는 그거였는데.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빙. 아, 너무 쉽다. 짱구. 아, 근데 형만씨 왜 이렇게 됐어? 아, 스즈카. 맞네. 형만씨 왜 이래요? 아니, 근데 이거 형만씨 아니지? 이거 그 중성마녀 아니야? 생긴 게 중성마녀인데? 맞지? 생긴 거는 중성마녀인데. 바람총 에피소드? 아, 그래요? 바람총 에피소드? 처음 들어. 짱구 바람총 에피소드. 구글에 쳐야 되나? 보면 안 되니까. 아, 아, 요런. <laughs> 오케이, 짱구. 짱구는 못 말려. 어? 에이, 다크소울. 이거는 안 적는 거죠? 너무 쉽다. 태양 만세 아닙니까? 태양 만세. 근데 나 이 태양 만세 하는 애를 못 봤어. <laughs> 나 다크소울 일, 이, 삼 다 깼거든? 다크소울 일, 이, 삼 다 깼는데 몰라, 이 자식. <laughs> 이 자식. 나 이 자식 몰라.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어디 나오는 애야? 어? 발로란트. 아, 얘 이름 뭐더라? 얘 그 전방 쓰는 애거든요? 포지션이 전방 쓰는 애인데 그 전방 포지션 이름도 까먹었네? 아, 레이나 맞아. 그 전방 포지션 뭐라 그러죠? 먼저 타격대 맞아 맞아. 어. 블루 아카이브. 아, 타격대예요? 이선이야? 어? 그럼 전방 쓰는 애 뭐지? 그냥 아예 처음에 들어가는 애? 피닉스 같은 애. 그런 애들 뭐라 그러지? 피닉스 일선이죠. 피닉스가 일선 아니야?
피닉스도 이 선이에요? 일 선 누구야? <laughs> 일 선이 아, 제트 네온. 아, 아 걔네가 일 선이에요. 아, 아 피닉스도 이 선이구나. 나는 왜 피닉스도 일 선이라고 생각했지? 아, 레이즈가 걘가? 막 폭탄 던지고 막 그 로켓 궁극기 로켓 발사기였는데? 맞죠, 맞죠. 그랬던 것 같아. 예, 맞아. 이것도 유명하죠? 이것도 이거는 나름 잘 살렸어. 이것도 그 이모티콘 있거든요. 블루 아카이브 이모티콘. 어, 판매 중지됐어? 여기 몰루는 되게 잘 살렸어. 완전 그 커뮤니티에서 쓰고 있는 그 몰루를 거의 그대로 갖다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다. 딱 이 하찮은 느낌 딱 있어야 되거든. 도로롱은 이게 좀 아쉬워. 음, 도로롱은 이게 아쉬워. 가면 라이더. 이거 <laughs> 너무 많이 있잖아. <laughs> 가면 라이더 치면 되지. 어. 어? 티몬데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. 귀엽네. 이 햄스터 어디서 많이 봤거든? 이 햄스터 어디서 봤, 많이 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. 요즘 티모 좋아요? 요즘 롤을 아예 안 해서 요즘에는 아예 요즘 최근에 했을 때가 뭐였지? 최근에 롤 들어갔을 때가 아 몰라요. 롤 접어서 최근에 내가 롤 들어갔을 때가 그거 할 때였어. 그 그거 뭐지? 티에프티 전략적 팀 전투. 맞아. 아이씨, 이거 이름이 너무 길으니까 기억이 안 나. 티모 이 tier야? 진짜로? 오피 점 지지에 들어가면 알 수 있지 않을까? 티모의 챔피언을 분석해보자. Top. 뭐야, 티모 이 tier는 되네. 정글. 정글 티모 없어? 정글 티모 없네. 서포 티모는 있었던 것 같거든? 없네? 티모 서포도 없네? 원딜 티모 있냐? 원딜 티모도 없네. 미드! 미드도 없네. top만, top이 주 라인이네요. top이 주 라인이고 이 tier네. 전체 tier로 봤을 때 어때? 이 tier? 음, 오케이 오케이. 어 뭐야, 리그 오브 레전드, 리그 오브 데스. 가자. 나 이거 어디서 보긴 했거든? 나 이 짤을 보긴 했어. 이거 다 이렇게 막 떨어지잖아. 근데 나 이거 뭔지 몰라. 이거 다 떨어지거든? 근데 몰라.
이건 보긴 봤어. 근데 <laughs> 모르겠어. 찍어. 파프리카야? 이거 뭐야? 파프리카? 파프리카 애니메이션? 이렇게 치면 나오나? 어, 이건 진짜 몰라요. 이게 뭐야? 현실과 꿈의 뒤죽박죽 퍼레이드가 펼쳐진다. 파프리카. 어... 어, 신기해. 한마디로 슈발꿈이라고? 아, 그래? 어... 아, 이 사람들 다 떨어져서 막 난리 나고 막 이런 게 다 꿈이야? 그냥? 궁금하긴 하네. 그 뭐야, 저기 뭐죠? 아까 슬램덩크보다 더, 더 관심이 가는데? 이건 뭐야? 어? <laughs> 이건 뭐야? 아니, 이게 뭐예요? 아니, 알 수가 없는데? 이거 어디 나오는 거야, 이게? 이게 뭐야? 투슬리스요? 아예 몰라요. 뭐임? 드래곤 길들이기라고 이게? 유튜브에 투슬리스 춤 추면 나온다고요? 투슬리스가 그거지. 주, 드래곤 길들이기의 그 주인공이 기르는 그 까만 용 그거 말하는 거지. 걔가 투슬리스지. 맞네, 얘네. 나 드래곤 길들이기를 봤거든? 근데 이건 알 수 없었어. 뭐야. <laughs> 뭔가 기괴하면서도 귀엽네. 한번 소리까지 들어볼까? 아, 잠깐만 잠깐만. 나 여태까지 이거를 소리를 헐, 짱커. 약간 기괴하면서도 <laughs> 귀엽네요. 나름. 이거 알아. 트리컬. 나 얘 버터 버신류 순 옥살. <laughs> 이거 어때? 일순천격 따다다다다다. <laughs> 이거 어때 이거 이거 어? <laughs> 이건 너나 될 것 같은데. 어쨌든 트리컬.
어? 열여섯 개. 근데 여기서 뭐야, 맞췄는데 틀린 거 두 개 있었으니까. 음, 나름 나쁘지 않네요. 잘 만드셨는데? 잘 만드셨는데 일단 재밌어요. 일단 재밌고, 아, 또 말해줄 얘기가 또 있나? <laughs> 재밌다. 일단 재미는 괜찮았어. 어, 나는, 나는 나름 재밌었어요. 저는. 정답이요? 정답도 뭐, 아니요, 마이너한 거는 모르겠어. 내가 일단 다 알고 <laughs> 있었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하다? 커뮤니티가 묻어있다? 아, 약간 모르겠어요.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? 일단 버터는 커뮤니티가 묻어있긴, 묻어있을 수밖에 없어. 저 그 짤은. <laughs> 여기, 여기 이모티콘 여기서 요, 요런 데서 나온 거잖아. 디씨 이모티콘 요런 데서 나온 거라. 저거는 뭐 이거, 이거는 묻어있을 수밖에 없고, 뭐 나쁘진 딥하진 않았어요. 그게. 파프리카. 아, 요거는 완전 모르겠어. 근데 요런 것도 하나쯤은 있어야지. 왜냐면은 요런 것도 몇 개 정도는 있어야 되는 게, 그래도 이제 다 맞추는 것보다는 적당히 이제 몇 명이 좀 틀려줘서, 예, 틀려줘서 이제 순위가 그래도 이제 이 뭐라 그러지, 그 퍼센테이지? 그게, 예, 변별력, 변별력. 그치. 변별력이 딱 돼야지. 이게 다 맞춰서 다 이제 상위 그냥 들어가 버리면은 안 돼, 안 돼. 이게 조금씩은 조금씩은 이렇게 틀려주는 것들이 있어야, 예, 변별력이 있, 있는 게 있어야 난 괜찮은 것 같아. 그래서 많게는 넣지 마시고, 어, 하나 진짜 막 가끔씩 이제 뭐 이십 개 풀면은 한두 개 나오는 정도? 그 정도로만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또 이런 거 있으면 가져와 주시면 또 재밌게 할 수 있죠. 그리고 그 뭐야, 메인 이미지는 나는 이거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좀 더 귀엽거나 동글동글한 뭔가 그런 것들을 저는 선호하고, 뭔가 이거 뭔가 약간 불쾌한 골짜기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 불쾌한 골짜기가 살짝 느껴져요. 예. 이거 말고 다른 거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재밌으면서도 둥글둥글하고 뭐 그런 거 쓰셔도 되고, 그냥 재밌는 거? 이거는 약간 불쾌한 골짜기가 살짝 느껴져. 나 여기에서 딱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살짝 어? 이거 좀 되게 마이너하고 막 되게 막 불쾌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살짝 드는데? 하다가 빤스런 해야 되나? <laughs> 살짝 이 생각했는데 <laughs> 괜찮았어. 내용물은 괜찮았어. 내용물을 까보니까 나쁘진 않았고, 어, 요것만 살짝 좀 바꿔주세요. 요것만 바꾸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그리고 아까 처음에 내가 풀면서 했던 거 뭐 정답 좀 수정한 거랑, 그리고 그 뭐야, 시리즈인 경우에는 이제 그거에 이제 대표명만 그냥 적어라. 뭐 스타크래프트 원, 스타크래프트 투 뭐 이렇게 하지 말고 브루드 워 뭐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, 어, 그것만 딱 해주시면 될 듯? 그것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재밌었어요. 음, 딱 삼십 분 정도, 한 이십, 삼십 분 정도 했네. 이럴 거면, 이럴 것 같았으면 한 삼십 개 할걸. 어, 삼십 개 했으면은 괜찮았을 것 같은데. 삼십 개, 삼십 개 했어도. 그러면은 오늘 일단 좀 했으니까 저거 뭐야, 포켓몬 등반이나 합시다. 그리고 빨리 이거 뉴스피드가 이상한 것 같아. 빨리 그 팔로우 눌러. <laughs> 뉴스피드가 안 움직이잖아. 빨리 팔로우 눌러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? <laughs> 됐어.